아, 네, 숯불입니다. 오늘은 만수르 게임을 할 건데 시작할 때마다 좀 목소리가 끊기는 거예요. 근데 저 지금 배달 알바인데 부릉부릉 조용하네. 아, 일단 제가 직업을 바꾸려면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 천만 원을 벌어야 돼요. 천오백, 천오백 원을 벌어야 돼요. 아니, 천오백 원이 아니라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아, 방울님! 가운데 손가락으로 욕을 쓰면서 어떻게 가운데 손가락을 빨 수가 있죠?
어?
아니, 왜 자꾸 가운데 손가락을 들고 막 그걸 우냐고요.
엄청 재밌,
아, 뭐가 재밌어요?
엄청 재밌다. 어너.
시청자 여러분. 근데 인명견이 불가사의족이고 악중, 악중악이 뾰롱족이에요? 역시 아닌가? 아, 좀 조용히 해요, 방울님.
미친놈.
뭐 미친이에요.
미친놈.
빠바바. 좀 조용히 해,
좀, 조.
해달라고요. 아, 방울님은 오늘 또 방, 방송 올리실 거죠?
네?
방울님은 오늘, 바, 방울님은 오늘 동영상 몇 개 올리실 거예요?
몰라요.
많이 올리실 거죠?
그럴걸. 요.
몇, 몇 개 올릴 거예요?
몰라요. 두 개.
다섯 개, 아니, 두 개 정도 올리세요.
네. 아.
아, 만수르 게임은 일 편까지밖에 없을 것이고,
왕겨야 아니야?
지금 사십오 분이다.
오예.
아, 지금부터 오 분 동안만 만수르 게임을 진행할 건데,
완전 좀.
왜 그래요?
완전 적으니까.
아마 방울님도 오 분 후에 가야 될걸요?
네.
사십오 분이에요.
내 핸드폰. 아니, 내 핸드폰은 어떻게. 내 핸드폰이 안 좋은 건가?
네.
아, 왜 자꾸 욕을 쓰냐고요.
몰라요. 이 혼이 말이 안 들어요.
아, 방울님 삼 학년이면서.
네.
어, 임상실험?
안 돼. 아니.
왜 실험을 해? 아니, 왜 이런 걸로 실험을 해?
완전 불쌍해.
사람 죽일 작전인가? 어이씨.
야, 너무 불쌍하잖아.
어, 방금 좀비 됐어.
완전 불쌍해.
아, 바이러스를 계속 주입하고 있어.
나 행가! 저대형나 행가!
나중에 사람들 다 감염되겠다.
너디. 아, 의류술.
아, 좀 조용히 하라고요. 아, 좀비야.
그림자 찌르기.
그만 가줄래?
그림자 찌르기.
네! 꼭 이렇게 고함을 지르게 해야 돼요?
어.
지금 사십칠 분이에요.
Parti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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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le. 내 근육이다, 이게. 발개봉인. 아니. 하루나.
아, 일, 일단 이것만 업그레이드, 일단 이것만 업종, 업종, 업종 변경하고 끝낼까요? 아니면 더 할까요?
더해.
아, 왜 그래요? 어차피 오십 분 되면 갈 건데.
저, 여?
그리고 지금 이게 팔이 되면 아마 끝나는 걸로 될 거예요.
음, 아니.
돈아 빨리 모여라. 잠깐만, 좀비가 되면 돈이 필요 없잖아. 돈 벌기 위해서 왜 이런 걸 해?
헐.
왜요?
헐.
왜요?
나 어떡해. 나 망했죠.
왜요? 왜요?
헐, 나 망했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제우스 뭐 하는 거예요?
헐, 나 망했죠. 그 다.
좀! 조용히 하라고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아니, 셀카봉?
인체 실험이다.
셀카봉이거든요?
안 돼.
셀카봉이라고요.
네. 난 제일 가르쳐.
찍는 게 아니라 파는 거라고요.
인간호.
저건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이건 뭐지 또?
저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안녕. 인간.
저런 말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잠깐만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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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아, 네, 됐습니다.
아, 엄청 많이
지금 제 손가락이 다섯 개가 되면 또 한 번 맞는 거예요.
잠시만. 아니, 왜 지금?
아, 그냥 열 개까지 봐줄게요.
뭔거리? 쿵후. 뭔거리? 쿵후.
네, 지금 일곱 개고요.
뭔거리? 쿵후.
여덟 개고요. 아홉 개고요. 열 개요. 잠깐만요. 근데 지금 오십 분인 거 아직 모르고 계시나요?
아! 아! 고추가! 아! 아! 오, 간지럽다. 나 간지러워. 야, 대박. 나 간지럽다.
당연하죠. 제가 약하게 했으니까.
나 엄청 간지러워, 여기. 똑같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츠. 안 되네.
빤스?
맞아, 너의 반지.
요괴 메달 네 개 다 던져버린다.
으아! 난 그런 것이.
좀 조용히 해!
아우.
아, 네. 만수르 게임이었습니다.